어떤 자연수 x가 있다. 오분의 육 괄호 x 플러스 삼 괄호 닫고의 값을 반올림하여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었더니 일 플러스 이엑스와 같게 되었다. 이때 x의 값을 구하여라.
그럼 이게 정수란 얘기지.
네.
그러면 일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이상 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영 점 오 미만 나와 안 나와?
네.
다섯 배에서 풀면 되겠지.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
몇이야? 이게 되겠지.
네.
그래서 팔분의 이십삼 이상 팔분의 삼십일. 이 통 안 들어가는구나. 이게 되겠지.
음. X.
근데 이게 정수라 했으니까 x는 이엑스는 정수가 되지.
음.
이엑스 음, 사, 육, 사, 칠, 이십팔, 칠 점 엑스엑스, 오 점 엑스엑스지.
네.
이엑스는 육 또는 칠 되겠지. 그래서 x는 자연수라 했으니까 삼 또는 삼 점 오인데 삼만 되겠지. 이엑스가 육이었으니까.